아직도 여기 계곡을 모른다고? 수영장같이 넓고 물고기 많은 계곡 알려드릴게요. 충청북도 괴산에 위치한 사담계곡. 구명조끼도 빌려주고 안전요원도 계십니다. 물 높이는 얕은 곳도 있고 허리까지 오는 곳, 가슴까지 오는 곳이 있습니다. 계곡인데 수영장처럼 넓고 물고기도 많습니다. 올여름 물놀이는 충북 괴산 사담계곡에서 즐기세요. 물 반 물고기 반 여기 계곡을 모른다고? 수영장같이 길고 놀기 딱 좋은 계곡 알려드릴게요. 꼭 저장하고 친구들한테 공유하세요. 충북 보은에 위치한 서원계곡. 위치는 여기 찍으셔야 합니다. 구명조끼도 빌려주고 안전요원도 있습니다. 주차는 선착순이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물 높이는 얕은 곳, 깊은 곳이 있습니다. 친구들이랑 놀기 좋고 수영하기 좋으니까 올해 계곡은 여기다이! 계곡 찾는 사람 모여라! 걸어서 계곡 속으로. 여러분, 제가 계곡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오늘 소개할 계곡은 경북 상주에 위치한 장각폭포. 여기는 사람이 많이 없고 계곡이 깊습니다. 물도 깨끗해서 수영하다 물고기랑 하이파이브 가능. 화장실도 있어서 편하게 이용 가능하고 구명조끼도 대여해줍니다. 다음은 어디 계곡을 가보지? 계곡이 이렇게 깊고 깨끗해도 되나? 계곡 찾는 사람 모여라! 계곡에 미친 자와 함께하는 걸어서 계곡 속으로. 오늘 가본 계곡은 용유계곡입니다. 여기 계곡은 놀 수 있는 스팟이 여러 군데 있는데 제가 알려드리는 곳은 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주차는 길가에 하면 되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구명조끼도 빌려주고 안전요원도 계십니다. 위치는 여기에요. 저장하세요. 계곡 자체가 넓어서 수영하기 좋고 깊어서 놀기도 좋습니다. 나도 전생에 물고기였나? 오늘 소개한 계곡 어때요? 저장하고 꼭 놀러가보세요. 여기도 계곡, 저기도 계곡, 여기까지 계곡 세 군데가 몰려있는 계곡 찾는 사람 모여라! 계곡에 미쳐있는 저와 함께 걸어서 계곡 속으로. 오늘 가본 계곡은 쌍용계곡입니다. 쌍용계곡은 입구에서 올라가면서 총 세 군데 계곡이 나옵니다. 주차장에서 주차하고 화장실은 여기밖에 없어요. 등산을 하다 보면 첫 번째 계곡, 등산을 하다 보면 두 번째 계곡, 등산을 하다 보면 오늘의 스팟 도착. 진짜 깊고 넓습니다. 한 6m 되는 것 같더라고요. 수영하기 좋고 물고기도 많고 사람도 많이 없어서 놀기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계곡은 저장하고 꼭 놀러가세요. 대한민국 1등 계곡 알고 계신가요? 계곡 찾는 사람 모여라! 계곡에 미쳐있는 저와 함께 걸어서 계곡 속으로.
오늘 가본 계곡은 대한민국 1등 계곡 괴산 쌍곡계곡입니다. 쌍곡계곡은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더라고요. 길가에 주차를 하고 화장실은 두 군데 있습니다. 길 따라 내려가면 첫 번째 스팟이 나오는데 여기는 물이 깨끗하고 깊이도 적당해서 놀기 좋고 계곡 따라 올라가면 쌍절벽이 보이는데 여기가 메인 스팟. 계곡이 깊고 좁아서 수영하기 좋습니다. 이 정도면 1등 계곡 인정이죠? 여러분이 추천하는 계곡은 어디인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1급수 맑은 물이 흐르는 여기 계곡은 계곡 찾는 사람 모여라! 계곡에 미쳐있는 저와 함께 걸어서 계곡 속으로. 오늘 가본 계곡은 1급수가 흐르고 시원한 그늘이 있는 영동 물안계곡입니다. 주차는 길가에 하면 되고 화장실은 하나 있습니다. 마을에서 평상 대여를 해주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평상 쓰시면 되고 취사도 오케이. 물안계곡은 마을 속 깊이 계곡이 자리하고 있어 프라이빗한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큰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시원하고 수영하기 좋습니다. 1급수 계곡이라서 물고기도 엄청 많아요. 물 깊이도 깊은데 비 오면 더 깊다고 하니까 체크! 그리고 제 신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계곡은 어디 있는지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계곡 찾는 사람 모여라! 계곡에 미쳐있는 저와 함께 걸어서 계곡 속으로. 오늘 가본 계곡은 수심이 무려 6m, 자연 속에 숨겨져 있는 상주 보문사 용추폭포입니다. 주차장은 보문사 앞쪽에 하시면 되고 20분 정도 걸어가야 합니다. 피톤치드 느끼면서 걸어가면 됩니다. 가는 길에 화장실이 두 군데 있습니다. 계곡이 자연 속에 있다 보니 취사는 불가능이고 물은 정말 깨끗하더라고요. 오늘의 스팟 도착!
우와, 대박.
안전요원 구명조끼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계곡이 정말 깊더라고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물밑이 안 보일 정도로 깊습니다. 물이 깨끗해서 가재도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로 어디 계곡 놀러 가세요? 댓글에 남겨주세요.